이중대, 삼중대,
나 지금 보는 게 이중대야?
이중대, 삼중대. 좀 있으면 이제 이 깃발 있잖아.
응.
이중대, 1, 2, 3, 4를 갖다 해야 되니까 이중대, 삼중대 중간.
응.
아, 너 좋겠다.
세상에. 멋있다. 총 몇 명이고, 졸업이? 오, 저도 나오네. 양쪽에서.
그래.
우리 꼭대기 올라오기 잘했다, 야.
아,
그다.
저 분대장인가 소대장인가 키가 엄청 작네.
어.
아, 딸내미.
딸내미야?
딸내미
아, 그래.
이어서 좌측에서 1중대가, 우측에서 4중대가 나옵니다.
어, 일중대, 나온다.
아홉 번째거든.
이제 둘, 넷, 아홉 번째. 요 나오겠다, 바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요 오면
요, 바로 요 서겠다. 아, 맞네. 요 서겠다.
그래, 요
이중대, 삼중대, 무대 위로 셋!
섰나봐. 요게 일중대인가? 일중대가 둘이네. 요 일중대야? 일중대, 요쪽이 맞다, 맨가에 우리가. 예.
이게 일중대 맞아.
요 있네, 요게. 요, 요. 아우.
포지션 저기 있네.
보이나? 어딨노? 어딨노, 어딨노?
저기 아닌가 저거?
기둥에.
어.
뒤쪽에 저거 가운데.
기둥에.
기둥에.
어.
가운데 있어.
네.